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아도 제가 직접 찾아가는 영상입니다. 오늘의 제가 할 게임은 아니고 심리 테스트입니다. 여기 굉장히 많은 심리 테스트들이 있는데요. 오늘은 심리 테스트 한번 해보자. 우선 첫 번째. 아, 딱 눈에 들어왔어. 뭐야?
桜が咲くよ、見慣れたいつもの坂。
사쿠라는 벚꽃인데? 벚꽃에 관한 방과후 티타임? 사요나라 메모리즈? 뭐야? 이거겠지? 한번 찍어봅시다. 얜 뭐야? 나미는 아니에요. 이 셋 중에 하나인데, 알려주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얘겠지? 아래 캐릭터의 이름을 설명해주세요. 뭐하네요, 얘는? 머리가 금발이야. 이런 건 아니겠죠. 일본 이름은 아닐 겁니다. 이것도 아니겠죠. 이 둘 중에 하나야. 추측을 해야 돼. 추측을 하면 람파? 람마? 아나코폴라, 프람보아즈. 이름이 긴 걸 할까? 아니야. 이거 하자. 나 얘 알아. 나 얘 봤어. 얘 아무 아니야. 나도 이 정도는 알아. 얜 뭐야? 투니버스에서 봤어, 나도. 쿠드랴프카 노우미는 뭐야? 시노부, 밀피유, 사쿠라바, 뭐 인덱스. 뭐야 얘? 얘겠지? 뭐야 얘? 빙초탄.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. <laughs> 뭐지? 유미코? 뭐야 이거? 머리가 약간 짙은 갈색에. 이건 아니에요. 얘도 아니야. 요 둘 중에 하나인데? 이건가? 약간 이건 아닐 것 같아요. 약간 일본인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아래 캐릭터 이름을 선택해주세요. 어? 요츠바랑 나 이 정도는 알아요. 데지코 몰라. 이 둘 중 한가? 얘겠지?
<laughs> 뭐야 이거? 이거 어떻게 알아요? 내가 이걸 뭐 어떻게 하냐고. 이거 뭐지? 빨간 줄, 빨간 줄, 하얀색. 도라에몽? 아닌데? 무슨 말이야 이거? 도로인가? 마인크래프트인 건가? 아, 뭔 말인지 모르겠어. 아, 아는 거 하자. 그냥 도라에몽. <laughs> 이거 에반게리온이다. 아, 이거구나. 이건 뭐야? 아래 유니폼을 보고 생각나는 작품을 선택해주세요. 모르고요. 약간 이거 아닐 것 같아요. 약간 이건 SF적인 그런 느낌이 납니다. 이건 판타지. 이 둘 중에 하나인데 버스터즈? 약간 폭발물과 관련된 그런 애니일 것 같은데? 그럼 이거겠지. 학생회 일존. 교복하고 어울리잖아. 나의 결과는 매니아는 아니지만 <laughs> 매니아는 아니지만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아마추어. 맞췄네. 이 정도면. 내 이름을 한번 적어보죠. 이름을 입력하면 당신의 애인이 생길 확률을 알려드립니다. 본 테스트는 언제까지나 재미를 위해 이용해주세요. 하하, 나의 애인이라. 아래의 이름을 입력하면 당신의 숨은 욕구를 알려드립니다. 내 이름 적어볼게요. 가자! <laughs> 뭐지? 고자인가? <laughs> 고자인 건가? 아니야, 나 성욕 왕성해. 얼마나 왕성한데. <laughs> 많이 왕성한데? <laughs> 왜 이리 조그맣지? 아니, 이런 젠장. 식욕하고 수명력이 장난이 아닌데? 오히려 이게 여기에 들어가야 될 텐데. 허허. 나와 어울리는 캐릭터. 아래의 이름을 입력하면 나와 어울리는 캐릭터를 알려드립니다. 캐릭터의 종류는 만화, 애니메이션, 그 외 대중적인 캐릭터로 표시됩니다. 남자로 해볼까요? 제발.
이 캐릭터로 말할 것 같으면 어렸을 때는 되게 귀여운데 커서 보면 겁나 때려주고 싶은 캐릭터예요. 과연 내가 태어난 이유는 뭘까? 저요. 내가 태어난 이유를 보죠.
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삶 속에서 그
아, 그래서 내가 처음 지하철을 탔을 때 가슴이 쿵쾅거렸구나.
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
아, 이것이 인류의 진화.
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
이것이 과학의 발전. 한강의 기적. 미친. 겨우 이딴 쓰잘데기 없는 이유로 태어난 거야?
사랑받기 위해 태어난
아, 눈물 난다. 편지는 이것과 어울리지. 잘 지내고 있지? 벌써 네가 21살이 되었구나. 너에게 느리다면 느리고 길다면 긴 시간이었겠지만 지금의 나에겐 그때가 상당히 배려가 강한 나이였다고 얘기할 수 있어. 나는 2059년 65세의 나이에 못된 사람의 보험 사기로 <laughs> 천국에 왔단다. 생각하면 그리 즐겁지 않았지만 그리워질 거라고 생각한다. 다만 한 가지 명심해야 할 말이 있어. 그것은 2025년의 연말에 나는 엄청난 일이 생긴단다. 나는 군산에 있게 되었어. 그 장소에서 강하게 밀고 나가야 하는 상황을 만나게 된단다. 명심하거라. 끝으로 65년간 겪어보고 생각한 것은 외적인 모습을 좀 더 가꿀 것이라는 것. 그럼 앞으로 인생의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거라. 44년 뒤 2059년에 김선혁. 도대체 누가 나에게 사기를. 젠장. 외적인 모습을 좀 더 가꿀 것이라. 예, 알겠습니다. 아래 이름을 입력하면 당신이 죽기 전에 한 말을 알려드립니다. 할 말이네요. 아, 그렇구나. 원피스 결말 좀 알려줘! <laughs> 미친. 야, 존나 멋진 말이 있을 거 아니야. 미친 개허접하다, 내 유언도. 미친 원피스 결말이래.
아, 한심하다. 내가 <laughs> 말할 건 아니지만 내가 얼마나 원피스를 사랑하면 원피스 결말을 알려달라 할까? 아래 이름을 입력하면 당신의 연관 검색어를 알려드립니다. 내 연관 검색어는 뭐지? 보자. 병맛. 병맛. 아니 왜 대두야? 나 머리 그렇게 크지 않은데. 그래, 좋은 거 하나 있네. 내 거야. 동명이인은 아니겠지? 아래에 본인 이름을 쓰면 나의 성격 그래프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좋아, 한번 보자고. 겸손함, 소심함, 안자함, 밴댕이, 거만함, 리더십 0%.